음, 지금 우리 배우고 있는 단원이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죠. 자, 원자의 구조가 어떻게 밝혀지게 되는지 역사적인 배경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공부를 했습니다. 자, 돌턴. 자, 돌턴의 원자설. 자, 원자는 더 이상 쪼갤 수 없다. 뭐였죠? 자, 일정 성분비의 법칙과 질량 보존의 법칙을 설명하기 위해서 돌턴이 원자는 쪼개지면은 이 법칙이 성립이 안 된다, 이런 얘기였죠. 그 다음에 이 돌턴의 원자설을 변화를 준 사람이 톰슨이죠. 톰슨은 원자에다가 에너지를 가해가지고 여기에 나오는 영상을 분석을 해서 원자에서 어떤 입자가 이렇게 튀어나온다. 자, 뒤에 어, 음극, 음극선이었고 이 음극선은 뭐로 이루어져 있다? 자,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 하는 것이 밝혀지게 되죠. 그래서 플러스에 마이너스 전자가 이렇게, 플러스에 마이너스 전자가 이렇게 박혀져 있는 이러한 모형을 제시를 하게 되죠. 그리고 자, 에너지를 다루는 기술이 점점 발전을 하면서, 자, 러더퍼드는 톰슨의 제자 러더퍼드는 여기 원자에다가 누구를, 자, 알파 입자였죠. 자, 알파 입자, 헬륨이죠. 자, 헬륨 입자를 여기에 두드렸을 때 여기, 여기에서 나오는 영상을 분석을 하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의 알파 입자가 통과하는 것을 보고, 자, 여기에 톰슨의 원자 모형 플러스를 중심에 모으게 된다는 거였어요. 모으고 대부분이 빈 공간이다, 이렇게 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러한 원자 모형이 만들어지게 된다. 중심에 핵이 있고 주위에 이렇게 전자가 돌게 되는 이러한 원자 모형이 만들어지게 됐다는 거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시간이 지나면서 또 뭘 하게 되느냐, 점점 연구를 하면서, 자, 원자는 중심에 핵이 있고 주위에 전자가 도는데 원자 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다 하는 것이 밝혀지게 되고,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 양성자는 플러스 전하, 그리고 양성자와 중성자는 질량이 거의 같다. 뒤에 밝혀진 거지만은, 자, 중성자는 양성자의 질량보다 약간 더 크죠. 왜냐하면은 중성자가 이와 같은 변화를 일으켜서 전자를 내놓기 때문에. 자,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면은 베타 붕괴라고 해요. 베타 붕괴.
자, 요 알파 붕괴, 어, 기억나나요? 알파 붕괴, 베타 붕괴. 전자를 이렇게 내놓는 거. 자, 이거는 핵의 변화예요. 핵의 변화. 그래서 요거는 뒤에 시간이 되면 또 공부하도록 하고, 어쨌든 여기서 선생님이 얘기해 주자고자 하는 것은 중성자의 질량이 누구보다 양성자의 질량보다 약간 더 많이 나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어, 양성자, 중성자의 구체적인 질량을 외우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요 관계는 알아야 된다. 자, 전자의 질량은 양성자나 중성자의 질량의 약 이천분의 일 정도에 해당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원자의 질량을 얘기해 줄 때는 전자의 질량은 너무 작기 때문에 무시한다 음, 하는 거. 어, 우리 일 학년 때 공부한 거 있죠? 기억에 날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 원자들을 어떻게 표현해 줄 수 있느냐? 뭐 일종의 약속이죠, 약속. 이렇게 표현하자 하는 거죠. 자, 원소 기호를 쓰고, 원소 기호를 쓰고, 원소 기호에 여기는 원자 번호를, 원자 번호는 양성자 수를 가지고 매기게 된다. 왜냐하면은 양성자 수에 의해서 뭐가 결정되기 때문이냐? 자, 양성자 수에 의해서 화학적 성질, 좀 이따가 자, 화학적 성질과 물리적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것인데, 양성자 수에 의해서 화, 화학적 성질이 결정되기 때문이다. 자, 여기는 뭘 적어주느냐? 질량수를 적어주는데, 원자의 질량을 결정지어주는 요소는 양성자와 중성자다 하는 것을 아까 공부를 했죠. 전자는 무시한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는 누구를 적어주느냐? 아, 전자의 사실은 수조의 전자의 수를 여기 적어줘야 되는데, 어, 생략해주는 경우가 많다고 했죠. 생략을 하지 않는 경우에 이온이 되게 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소를 표현해주게 된다. 자, 그러면은 하나 해본다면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음, 산소를 해볼까요? 자, 산소. 산소는 원자 번호가 몇 번이에요? 원자 번호 팔 번이죠. 다시 얘기하면 양성자 수가 팔이다, 이런 얘기예요. 양성자 수가 팔이고 질량수는 얼마냐? 자, 일반적으로 원자 번호 이 번부터 십 번까지는 질량수, 자, 양성자수하고 중성자수가 같다 그랬죠. 그러니까 양성자수가 팔이니까 중성자수도 팔. 그래서 합치면은 얼마? 십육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아, 이렇게 적어주고 아무것도 안 적어줬다면은 전자의 숫자가 몇 개라는 얘기예요? 팔이라는 얘기죠. 팔. 아, 그러니까 플러스 팔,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합쳐서 영이다. 이런 뜻이에요. 없다는 뜻이에요. 근데 만일에 전자를 얻었다. 한 개 얻었다. 그러면은 전자의 숫자가 다시 얘기하면 마이너스가 구가 되게 되고 플러스가 팔이죠. 마이너스가 일 많죠. 그래서 우리는 마이너스 이렇게 적어주는데 일반적으로 산소는 구조적으로 여러분들 공부를 해서 알고 있죠. 예? 전자 몇 개 얻기를 좋아한다. 두 개 얻기를 좋아한다 하는 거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전자가 양성자 수는 팔인데 전자 숫자가 십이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얼마 더 많아요? 이 더 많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렇게 적어준다 그랬죠. 예? 자, 이것이 바로 산소 이온이 되게 되겠죠. 예? 산소 이온. 자, 이와 같이 해서 우리가 뭘 해주게 된다? 자, 원소들을 표현해주게 된다. 원자들을 표현해주게 된다. 아, 이렇게 어, 공부를 이미 좀 했습니다. 그리고 화학적 성질, 화학적 성질은 양성자 수에 의해서 나오게 된다 하는 걸 잘 알아야 돼요. 양성자 수만큼 누구를 달고 다닌다? 전자를 달고 다닌다. 화학적 성질은 양성자 수가 결정을 해주지만은 실제 변화를 일으키는 것은 누구다? 전자다는 거죠. 전자. 그래서 원소의 주인공은 양성자 수가 될런지 모르지만은 변화의 주인공은 전자의 숫자다. 숫자다. 전자의 숫자에 따라서 뭐가 달라지게 돼 있어요? 원자의 구조가 달라지게 돼 있죠. 원자의 구조가 달라지고 원자의 구조에 의해서 생긴 것에 따라서 뭐가 나오게 된다? 성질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원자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를 공부를 하고 있는 거라 그랬죠. 실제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는 것은 원자의 누구 구조를 공부하게 되는 것이냐? 핵의 구조가 아니라 전자의 구조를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화학 변화니까 화학에서는 연구하는 것이 변화를 연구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변화를 연구하는 것이니까 변화를 일으키는 것은 핵이 변화를 일으키는 거. 핵이 변화를 일으킬 수 있지만 핵의 변화는 우리 지금 화학에서 여러분들 수준에서 다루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전자의 변화. 그러니까 전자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그걸 배우기 위해서 지금 예비 단계들을 지금 이렇게 쭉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때 화학적 성질은 양성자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게 되는데, 양성자 수는 같고 중성자 수가 다르면 그럼 어떻게 되게 되느냐 하는 얘기죠. 어, 양성자 수가 같으면은 전자의 수가 같으니까 화학 변화를 일으키는 패턴도 같다. 아, 그래서 그와 같은 거. 양성자 수는 같으나 중성자 수가 다른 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면은 동위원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동위원소. 아, 그래서 자, 여기 지금 양성자 수가 몇 개죠? 전부 한 개죠. 양성자 수가 한 개 있는 놈은 누구죠? 어, 수소죠. 어, 그래서 이것도 수소, 이것도 수소, 무조건 수소가 돼야 돼요. 예? 자, 이렇게 되고, 자, 질량수 전부, 어, 양성자 수 전부 플러스 일로 되어 있으니까 일이죠. 다음에 질량수, 질량수는 양성자 수 플러스 중성자 수인데 얘는 중성자가 없으니까 질량수는 일. 자, 요거는 중성자 수가 한 개 있으니까 이, 요거는 삼 이렇게 되게 되겠죠. 자, 이것들은 양성자 수가 같아요. 양성자 수가 같으니까 달고 다니는 전자 수가 같죠. 그럼 변화를 일으키는 놈은 누구라 그랬죠? 전자가 변화를 일으킨다 그랬죠. 그래서 이 전자들이 뭐 하게 된 거예요? 화학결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전자의 배열에 의해서 전자들 바깥쪽에 있는 거라 그랬어요. 안쪽이 아니라, 안쪽이 핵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에 있는 이 전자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입자들을, 원자들을 붙이고 떨어뜨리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어, 핵은 플러스 전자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는 마이너스를 좋아하게 돼 있으니까 전자에 의해서 변화가 일어난다. 머릿속에 항상 잘 집어넣어 두어야 돼요. 그래서 자, 이와 같은 전자에 의해서 원자들의 배열이 이렇게 변하게 되는 이러한 변화, 이것을 우리는 화학 변화다 이렇게 얘기해요. 원자들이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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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에 전자가 한 개 있기 때문에, 전자가 한 개 있기 때문에 전자가 일으킬 수 있는 변화는 어떻다는 얘기예요. 따지고 보면 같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화학적 성질이 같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 수소가 두 놈이 붙는다, 붙는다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치 투 이렇게 되게 된다면 요거도 똑같은 전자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두 놈이 붙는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걸 쓸 때 음, D로 쓰게 돼요. D. 어, 질량이 두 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디 투 이런 식으로 붙는다는 얘기예요. 요거는 세 배라서 T로 쓰게 돼요. 삼중수소, 이중수, 어, 어, 중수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여기 삼중수소는 티 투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 일 대 일로 붙는다는 거죠. 일 대 일. 어, 여러분들 공유결합 공부했죠? 예? 공유결합. 그래서 화학적 성질이 같다. 음, 이렇게 되게 되고, 하나만 더 해본다면 말이에요. 자, 물 에이치 투 오 이렇게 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산소 하나에는 수소가 몇 개 붙을 수 있다. 두 개 붙을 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 수소만 두 개 붙느냐? 아니다. 이것도 이것도 다 두 개 붙을 수 있다. 또 어떻게 붙을 수 있느냐? 이거, 이거 화학적 성질이 같으니까 여기에 수소가 붙고 여기에는 중수소가 붙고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이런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 화학적 성질이 같다. 이렇게 되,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이래. 그러면은 이것은 분자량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니까 어, 분자량이 십구, 어, 요거는 삼, 삼, 육, 어, 이렇게 합치면은 이십이 이렇게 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둘은, 이 둘은 분자량이 달라요. 그래서 뭐는 다르냐? 물리적 성질. 대표적인 물리적 성질이 녹는 점, 끓는 점이죠. 예? 그래서 녹는 점, 끓는 점을 조사해 보면은 이것이 이거보다 더 높아요. 음, 그래서 뭐는 다르냐? 물리적 성질은 다르다. 화학적 성질은 같다. 똑같아요. 붙는 것은 전부 일 대 일로 붙는다. 근데 녹는 점, 끓는 점을 비교해 보면은 이것이 가장 높아요. 이렇게 되게 돼요. 예? 아. 뭐가 크기 때문에, 분자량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 원소의 주인공은 양성자, 변화의 주인공은 전자다 하는 거, 어, 잊어먹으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어요. 이 어디에 나와 있는 것이냐면은 여러분들 교과서에 문제에 나와 있는 거예요. 문제. 브로민, 브로민은 원자번호 삼십오 번이에요. 삼십오 번. 그럼 여기 칠십구니까, 칠십구니까 양성자 수가 삼십오, 중성자 수는 얼마 돼야 되죠? 사십사. 그래, 칠십구 나오죠. 사십사. 자, 이것은 브로민이면은 무조건 여기 얼마가 돼야 돼요? 요 밑에 숫자가 설마 이거 모르지는 않겠죠? 삼십오. 그러면은 중성자 숫자는 어, 팔십일이 돼야 되니까 여기 얼마? 사십육이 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중성자 숫자가 사십육 이렇게 되게 되겠죠. 이 둘은 동위원소, 동위원소. 동위원소니까 <clears throat> 뭐의 성질은 같다는 거예요? 화학적 성질은 같다. 물리적 성질은 다를지 모르지만은 화학적 성질은 같다. 그래서 이것들이 붙을 때 항상 일 대 일로 붙는다. 공유결합. 어, 여러분들 일 학년 때 공부한 거 기억이 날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이것과 이것이 일 대 일로 이렇게 붙는다. 그럼 이것과 이것이 만나도 역시 일 대 일로 붙는다. 왜? 전자의 구조가 같으니까. 이것과 이것이 해도 일 대 일로 붙는다. 그래서 자연에 존재할 수 있는 브로민 분자의 종류는 자, 질량적으로 다른 이러한 분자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 분자량이 다른 이러한 브로민 분자가 만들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화학적 성질은 같지만 분자량이 다르기 때문에 녹는 점, 끓는 점은 다르다. 그래서 녹는 점, 끓는 점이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예? 어, 그래서 여러분들 자, 동위원소에 대한 개념, 자, 머릿속에 확실하게 들어왔죠? 넘어갑니다. 자, 다음 동위원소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또 다른 것 공부를 해야 될 것이 있어요. 자, 평균 원자량이라는 개념인데 뭐 쉬우면서도 사실 여러분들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어, 자연에 원소들이 동위원소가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취하게 되면은 동위원소끼리 이렇게 섞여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탄소를 선생님이 실험을 하기 위해서 취한다. 탄소를 취하게 되면은 탄소 동위원소가 같이 섞여서 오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누구 하나만 이렇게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끄집어내면은 탄소 십, 질량이 십이짜리와 십삼짜리가 두 개가 동시에 이렇게 취해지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것을 실제 취해가지고 질량 분석기나 이와 같은 것을 가지고 이것을 나누어서 십이짜리, 십삼짜리 이렇게 나누어서 쓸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하려면은 엄청 번거롭겠죠. 왜? 둘은 화학적 성질이 같은데 우리가 화학 실험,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이걸 그렇게 굳이 분리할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취할 때는, 취할 때는 뭘 해야 되느냐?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거 있죠. 물질의 양을 취할 때 뭘 해야 되죠?
일반적으로 개수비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개수를 취해야 된다 그랬죠. 개수니까 뭘 취해야 돼요? 몰수. 그래서 선생님이 수없이 해준 거 잊어먹으면 안 되는 거죠. 에이치 투 일 몰을 취하기 위해서는 분자량이 이니까 이 그램, 분자량에 그램을 붙인 걸 취하면 된다 그랬죠. 탄소 질량이 십이짜리를 취하기 위해서는 원자량이 십이니까 십이 그램을 취하면은 일 몰 되게 된다 그랬죠. 일 몰 이렇게 취할 수가 있다 하는 거. 그러면은 자연에서 우리가 탄소를 이렇게 취했는데, 취했어요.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일 몰을 취했다. 취하고 싶다. 그럼 십이 그램을 취하면 되느냐? 실제는 안 그래요. 왜냐하면은 누가 들어있기 때문에. 십삼짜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십이짜리만 있다면은 십이 그램을 취하면 되겠지만은 십삼짜리가 있기 때문에 실제 일 몰을 취하기 위해서는 누구도 요놈도 감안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탄소 일 몰, 자연에 있는 탄소 일 몰을 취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둘이 들어있는 비율을 가지고 평균을 내서 평균을 낸 질량만큼 취해줄 때 일 몰이 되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놈이 자연에 예를 들어 가지고 예를 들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이놈이 일 퍼센트 들어있다. 그러면은 십이 곱하기 구십구, 십삼 곱하기 일 이렇게 해서 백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십이 점 공일, 이것이 이 둘이 섞여 있을 때 평균 원자량이 되게 되는 거예요. 원자량에 대해서는 공부를 이미 했죠. 원자량 기준은 누구예요? 이게 자죠. 이게 탄소 십이가 자다 하는 거. 어. 자, 금방 한 거. 탄소는 무조건 양성자 수가 몇 개예요? 여섯 개죠. 이것도 여섯 개죠. 중성자 수가 몇 개 있는 것이 있다? 자, 여섯 개. 요거는 일곱 개죠. 이렇게 돼 있다. 이 둘은, 이 둘은 원, 뭐는 같아요? 양성자 수는 같아요. 그래서 같은 원소라고 얘기하지만은 이 둘은 실제는 다르죠. 뭐가 달라요? 질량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질량이 달라요. 그러니까 기준은 요 놈을 정했다는 얘기예요. 요거 가지고 다른 원소들의 상대적인 질량을 이렇게 쭉 매겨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탄소는 탄소지만은 질량이 다른 놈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질량이 다른 놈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연에서 우리가 탄소를 이렇게 취한다. 탄소를 취했는데 그 중에는 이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놈도 들어있다 이런 얘기. 그러면은 일 몰을 취하기 위해서 십이 그램을 취해버리면 이놈을 무시해버린 것이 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일 몰 취하기 위해서는 이놈도 감안을 시켜줘야 정확한 개수 계산이 될 수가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평균 원자량을 쓰게 된다. 평균을 내서 이것이 일 퍼센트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자, 평균 원자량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아, 십이 점 공일 그램을 취하게 되면은 자연에서 십이 점 공일 그램을 취하게 되면은 요 섞여 있는 거거든. 이렇게 비율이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이 취하면은 어, 이 둘을 합친 것이 일 몰이다 이런 뜻이죠. 이 둘을 합친 것이 일 몰이다. 어, 그러니까 섞여 있는 이 합친 것이 일 몰이 되게 된다. 십이 점 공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험을 할 때는, 실험을 할 때는 이것들을 이렇게 분리해서 쓰는 것, 십이짜리와 십삼짜리를 분리해서 실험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둘을 그냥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분리하려고 그러면 너무 번거로움이 많기 때문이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그냥 써야 되기 때문에 평균 원자량을 우리가 쓰게 된다 하는 것을 잘 알아둬야 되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